그래서 이제 이십 세기 전개된 거의 특징은 이제, 이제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자면 패튼 장군이 했던 good plan, 지금 실천할 수 있는 이제 good plan이면 다음 주에 나올 퍼펙트 플랜보다 낫다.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실제도 기록에도 보면 우리나라 이제 도시계획법이 들어올 때 도시계획을 하려면 도시계획을 잡고 그다음에 시설을 설치하고 막 이래야 됩니다라고 이제 간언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지금 그걸 기다릴 시간이 없다. 예를 들어 서울을 기준으로 하면 당시에 서울의 일 년에 인구가 삼십만 이상씩 늘어나고 있을 때 그럼 계획한다고 삼 년 지나면 백만 명이 또 늘어나요. 그것도 슬럼의 형태로. 그거 기다릴 시간 없다. 그러니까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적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토지구역도 들어가고 막 들어갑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거를 하면서 계획은 이제 육십오 년도에 나오죠. 그러니까 삼 년 뒤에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조정해갔던 것들이 이제 우리의 레거시죠. 이제 그런 한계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십일 세기가 됐는데도 그냥 그것이 계속 그런 줄 알고 있다는 게 이제 깝깝한 상황이기도 하고 골치 아픈 상황이기도 하죠. 정리를 하면 어, 미국이 의외로 이제 계획업이 훨씬 더 체계적으로 진행을 하죠. 그래서 입법과 커미션, 우리가 위원회라고 부르는 게 영어는 두 가지가 다릅니다. 커미션하고 committee라고 하는데 committee는 오면 심사하는 건데 커미션은 실행 주체예요. 수립하고 실행하는 주체입니다. 그래서 commissioner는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뉴욕 기준으로 보면 commissioner는 평균, 그러니까 기본 임기가 오 년이고 평균 십 년을 합니다. 많지도 않아요. 내일은 열 명 이내가 딱 잡고 계속 갑니다. 왜 그렇게 했냐? 입법과 행정하고는 일정 정도 독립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처음부터 가장 큰 이슈였어요. 그게 도시계획법의 핵심이었어요. 그 쟁점. 이 사람들의 임기와 기구와 위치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입법과 행정하고 같이 가면 안 된다. 이건 기본적으로 호흡이 다르다. 계획은 기본적으로 십 년짜리인데 이건 길어야 사 년짜리이기 때문에 분리해야 된다. 그것 때문에 도시계획법이 제정될 때 오래 걸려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 임기 같은 것 때문에. 그걸 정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정해지고, 어, 천구백 년대 아까 보신 이제 뭐 이렇게 뭐 조인법도 이제 다 되고, 유럽은 그런 시설 사업은 있었죠. 어, 그걸 했지만 플래닝이라는 컨셉으로 들어온 건 이 차 대전 후에, 그러니까 굉장히, 어, 최근 일이에요. 그렇게 오래된 일은 아니고요. 일본이 이제 천구백십구 년에 도입할 때 고토 신페이가 유럽에 가서 본 거예요. 어, 유럽에 간 겁니다. 미국은 안 가고. 가서 보니까 아, 뭐 하수도하고 도로하고 이거, 이게 이제 중요하구나. 와가지고 한 게, 아, 이게 도시계획법이야 라고 이제 만든 게 이제 일본이고, 그걸 우리가 이제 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이제 시설하는 거고 수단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중앙이 하는 거에 또 강하게 들어가 있죠. 왜냐면 지금 막 해야 되니까 뭐 아무것도 근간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서구는 도시계획은 도시 자체의 어떤 고유한 권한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간섭할 수 없다라는 걸 굉장히 오랫동안 고수했어요. 천 년 가까이 고수를 했는데, 그러니까 내 땅에서 우리끼리 정해서 뭐 대형 부지로 살든 높이 살든 뭐 우리가 알아서 하는 거 아니냐, 다른 사람이 어떻게 간섭을 하냐라는 거였는데, 그게 이제 깨지기 시작한 게 육십 년대 이후부터 깨집니다. 뭐 하와이, 플로리다 같은 데서 이제 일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플로리다에서 해변에 도시 막 생기는데 한 도시가 막 개발을 하니까 물을 끌어쓰잖아요, 지하수를. 그러니까 옆에 마을에 이제 짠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못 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지역, 그러니까 플로리다 주나 지역에 들어가가지고 이래라 마라 할 수 있다라는 권한이 부여되는 거예요. 그게 공식화되는 게 칠십 년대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최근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역 계획이 가능하다, 이런 개입이 가능하다, affordable housing도 그래서 들어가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살겠다, 안 돼, 그러지 말고 미디움 인컴도 살 수 있는 거는 해야만 한다라는 걸 강제할 수 있어요, 밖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되면서 내용도 확장되고 공간도 확장되는 것들을 가지면서 지금까지 진행해 왔는데, 우리는 거꾸로 이제 그런 이제 중앙에서 만든 체계였다가 분권화가 됐다고 해서 했는데, 문제는 이제 분권화가 아니라 분절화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각자 알아서 <laughs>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계획업 자체가 이제 붕괴되고, 인재, 직 다 붕괴되고, 내용, 어, 공간 다 이제 퇴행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공간에 관한 얘기를, 아, 아, 어, 공간에 관한 얘기를, 아, 드리는 슬라이드가 지금 빠져 있는 게 날아갔는데, 예, 그게 뭐냐면 최근에, 그러니까 그 시간의 경계선에 있는 어떤 중요한 거점들이 논의가 될 때 각자 하는 거예요, 각자.
강 교수님 사십 분 지났어요.
이게 여기에서 뭐 십오 분 거리 도시라고 그랬죠. 걸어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 개 지자체가 있으니까 각자 하니까 각자 흩어져가지고 뭐 연결도 안 되고 걸어도 못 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그냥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게 오늘날의 도시계획 문제라는 거고요. 그래서 어.